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볼을 치러 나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십팔 홀 도는데요. 어제랑 같은 구장이에요. 근데 아, 전반을 찍고 싶었는데 전반을 못 찍었고 또 결국엔 오늘 후반을 찍고 있네요. 전반은 지금 열세 개를 쳐서 사십구 개를 쳤고요. 후반은 왠지 또 많이 칠 예감입니다. 자, 지금 이번 홀 파파이브 홀인데요. 한번 이번 홀 찍어보려고요. 자, 이번 홀은 과연 몇 개나 칠지. 어제 이 홀 양파했거든요. <laughs> 오늘은 몇 개나 칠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티샷 하러 갈게요. 자, 드라이버 치러 갑니다. 네, 나름 good shot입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가서 쳐볼게요. 자, 앞에 해저드 있거든요. 저 잘라가기로 했어요. 우드 짓고 싶지만 그래도 잘라서 잘 쳐보겠습니다. 자, 어, 이거 안 보일 것 같다. 자, 구 번 아이언으로 잘라가겠습니다. 음, 잘 친 것 같아요. 앞에까지 잘 날아간 것 같고요. 세 번째 우드로 한번 잘 올릴 수 있을까요? 한번 가서 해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칠 건데요. 우드는 못 칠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풀 사이로 빠졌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오 번 아이언 잡았고요. 일단 해저드만 넘겨보겠습니다. 아, 풀이 너무 길어요. 잡지 않아주기를 바랄 뿐입니다. 괜찮아요? 잘 갔어요. 이 정도면 훌륭해요. 가서 네 번째 꼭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오, 지금 풀이 이렇게 길어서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한 백 미터 남았대는데 일단 저는 오 번 아이언 잡았어요. 얘가 또 채가 채를 잡을 것 같거든요. 앞에 또 해저드 있는데요. 저거 넘기기만 하면 전 감사합니다고요. 자, 일단 저거 넘겨보겠습니다. 올라가면 더 감사합니다고요. <laughs> 자, 쳐볼게요. 아, 안 돼! 아, 해저드예요. 앞에 가서 다시 칠게요. 이. 그냥 뒤에다 놓고 그냥 치려고요. 어차피 지금 채가 이거밖에 없어서 그냥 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섯 번째 샷 되겠죠? 여섯 번째 샷 칠게요.
아이고, 아이고, 겨우 넘어만 갔어요. 뭐 이걸로 만족해야죠 뭐. 그래도 가서 아, 일곱 번째 올리고 트리플이나 했으면 좋겠다. 어젠 양파 했는데 그거 아니니까 그것만으로 만족하고, 자, 가서 쳐보도록 할게요. 자, 사십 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자, 일곱 번째 샷 쳐보겠습니다. 아, 여기들은 이렇게 다 잔디들이 이렇게 길까요? 자, 쳐보겠습니다. 좀 세게 쳐야겠다. 아이고야, 턱없이 부족해요. 역시나 아이언을 얘가 샌드를 잡네요. 그래도 어쩌겠어요. 가서 퍼터 잘하면 되죠. 가서 트리플 꼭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트리플 퍼터로 갑니다. 꼭 넣어야 돼요. 와, 감사합니다. 와, 지금 네 개 중이었고 배판이었는데요. 저 트리플 했어요. 와! 트리플이요. 대박. 오빠가 그래요. 트리플 했다고 좋아하는 거 아니래요. 하긴 그렇긴 한데요. 지금 네 개 중이었는데 배판에 더블이었단 말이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들어간 것만으로도 너무 기쁜 거 있죠? 자, 이제는 파 four 홀 쳐보겠습니다. 자, 이번 홀도 파포홀이고요. 좀 이번 정, 이번도 좀 길어요. 자, 드라이버 한번 잘 쳐보겠습니다. 네, 완전 잘 맞았습니다. 완전 good이고요. 가서 세컨 쳐보겠습니다. 아, 드라이버 진짜 잘 맞았거든요. 근데요, 역시나 또 해저드가 있어요. 여기 여자들한테 되게 어려워요. 저, 긴데요, 전장이 긴데 어, 앞에 해저드가 있으면 무조건 잘라가라는 거잖아요. 잘라가야죠 뭐. <laughs> 잘라가라는데 뭐 별수가 있나요? 드라이버 한 이백 쳐야 되나 봐요. 그래야지만 안 잘라가고 two on 할 수 있나 봐요. 자, 일단은 저는 피 잡았고요. 자, 앞에까지 보내볼게요. 아이고, 너무 잘 못 쳤다. 그래도 괜찮아요. 어차피 어, 뭐 끊어가는 거고 세 번째 올리면 되니까 세 번째 꼭 올려볼게요. 자, 백삼십삼 남았대요, 아직도요. 야, 이거 우드로 치는데 지금 뒷바람이요. 지금 빨리 쳐야 돼. 자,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올리고 싶습니다. 자, 올려볼게요.
아이고야. 아이고야, 벙커 들어갔습니다. 네, 오늘이요 벙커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요. 완전 그냥 맨 바닥 같아서요. 너무 안 좋으면 빼서 치기로 했는데요. 일단 가서 보고서 상태 보고서 어, 빼고 칠지 아니면 그냥 칠지 한번 가서 볼게요. 자, 벙커 상태가 보이나요? 모래는 하나도 없고요. 이렇게 풀이 자라고 <laughs> 있어요. 그리고 저렇게 물도 있고요. 일단은 여기서는 빼고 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빼고 칠게요. 자, 네 번째 치러 갑니다. 자, 자, 네 번째요. 한 십 미터 남았다. 한번 쳐볼게요. 아이고야, 정말 십 미터만 보낸 것 같아요. 자, 일단 올라가서 퍼트할게요. 자, 보기 퍼트하러 갑니다. 우와, 감사합니다. 아니야? 안 들어가? 내 알 안 들어가? 이게 끝이야? 야, 이거 보이세요? 와, 이렇게 멈췄어요. 이렇게. 와, 이거 어깨 받고 더블이요. 와, 진짜 우울하다. 보이나? 안 보이나? 아무튼요. 이번 홀 더블이요. 자, 이번 홀 파쓰리입니다. 홀인원 해볼까요? <laughs> 한번 하고 싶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홀인원 하면 어떤 기분일까요? 자, 한번 도전. 빠졌어요? 아, 찍어쳤더니요. 빠졌나봐요. 이 홀인원은 참 어려운 길이군요. 자, 앞에 가서 다시 쳐볼게요. 그쵸, 이렇게 앞에서 주접 떨고 이러면 해저드를 안 빠질 리가 없는 거죠. <laughs> 아무튼요. 해저드 빠졌고요. 자, 일 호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그린에 올라가라. 자, 올라가길 바라면서 쳐보겠습니다. 와, 올라가긴 올라갔으라 너무 그린 끝으로 갔어요. 가서 퍼터 해볼게요. three on 했는데 좀 멀리 있어요. 일단 퍼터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자, 해볼게요.
아, 큰일 났어요. 더블은 해야 되는데요. 자, 좀 길었어요. 속도가 좀 죽을까 싶어서 좀 멀리 쳤더니 멀리 왔네요. 자, 더블 펫 신중하게 더블이라도 해보겠습니다. 야! 양파예요. 정확한 양파. 이런 된장이네요. 양파요. 야, 지금 내기 중인데요. 계속 몇 홀을 동타예요. <laughs> 와, 되게 얼굴 빨갛게 잘 익었네요. 아, 여기 날씨는 여전히 덥습니다. 자, 일단은요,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고, 마코를 찍을지 안 찍을지는 이제 봐서 정하도록 하고요. 아, 지금까지 친 거 보셨죠? 엄청 많이 쳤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홀 마콜인데요. 지금까지 스물여덟 개 쳤어요. 근데 이 홀은 절대 버디를 할 수 없거든요. 일단 백 개는 넘은 거고요. <laughs> 자, 일단은 티샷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정확한 해저드. 정확한 해저드였습니다. 아, 볼 잘 맞았는데요. 아, 좀 땡길 걸 그랬어요. 아, 아쉽게 해저드 빠졌고요. 가서 세 번째 쳐볼게요. 자, 해저드 빠졌고요. 세 번째 쳐보겠습니다. 자, 우드 잘 맞아라. 아이고야. 아, 해저드만 겨우 넘겼네요. 아이. 야, 하긴 뭐 울릴 수 없는 홀이었으니까요. 뭐 그냥 이 해저드만 넘어간 걸로 그냥 다행으로 여기고 네 번째 가서 쳐볼게요. 네, 공 여기 진짜 러프가 너무 길어서요. 한번 빠지면 잘 못 찾는 것 같아요. 겨우 찾았고요. 한 백 미터 지금 말뚝 선상에 있는데 오르막이기도 하고요. 보이지도 않네요. 어디 있나요? 아, 저기 있구나. 자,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거 공을 자, 잘 맞아라. 너무 어렵다.
자, 공이 뭐 갔는지 안 갔는지 여기 지금 언덕이라서요. 잘 안 보여요. 자, 일단 가서 공 찾아볼게요. 자, 이제 다섯 번째 칠 차례고요. 한 사십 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아, 핀도 되게 어려운 데다 꽂아놨네요. 엄마야. 근데 저 오 번 <laughs> 아이언 들고 왔어요. 잠깐만요. 자, 샌드로 바꿨고요. 자, 한 사십 미터 남은 것 같아요. 잘 올려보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 샷. 내려오지 마. 어, 멈췄어요. 다행이다. 내리막 있는 데였는데 다행히 멈췄고요. 자, 가서 퍼터 해볼게요. 자, 더블 퍼터로 갑니다. 쎄쎄쎄쎄, 빠져! 쏘리.
큐벌타.
좀만 빼줄게. <laughs> 자, 이거 안 들어갔고요. 자, 더블 펫, 트리플 펫.
뭐놈 양파네.
<laughs>
<laughs>
자, 트리플 하겠습니다.
어, 오케이, 양파.
어머, 진짜 양파야. 아이씨, 말이 씨가 됐어요. 자, 오케이, 받고 양파요. 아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백사 개를 쳤습니다. 많이 쳤습니다. 근데 이 구장 좀 어렵거든요. 와, 페어웨이 잔디도 러프스러워요. <laughs> 그런 잔디에도 공이 들어가면 찾기가 힘든 분들도 좀 있어요. 아, 그래서 여기서 백사 개만 친 것만으로도 어, 그냥 잘 쳤다고 생각을 하고, 자, 오늘도 아, 재밌게 잘 쳤습니다. 안녕!